잠시 잠시 휴식.
린보님이 푸는 거는 밥 먹을 때 허리띠 푸는 거 외에는 없습니다.
아, 나 큰일 났어. 벨트가 이제 그, 그 아주 매, 제일 첫 칸만 맞아 지금. 더 찌면 벨트 사야 돼.
그니까 애초에 그런 말을 하지 말라고.
아, 생각해보니까 벨트도 씨.
근데 게임하면서.
하프 뭔지 몰라? 포커, 포커 안 해봤어? 포커? 뭐 특, 특별한 거 없나 여러분? 진짜? 좋은 거 있으면 나도 해보게. 취미 같은 거. 운동. 아, 근데 운동 진짜 해야 돼. 오늘 안 그래도 사촌 동생 잠시 만났거든요. 오빠 도대체 운동은 언제 할 건데? 알아서 한다.
음? 비만 트위치 또는 퉁퉁이 스트리머 시청인데요.
이, 예? 아, 아닐걸요? 아, 사촌 동생 좀 한 번씩 볼 때마다 나보면서 한숨 쉬어 이제.
오늘 유튜브 클립에 내 돈에 나와.
여러분 막, 막 그런 거 없어요 여러분? 막 취미 같은 거? 딱 특별한 막 이런 거? 자전거? 자전거도 재밌어요? 자전거 타면서 약간 어, 풍경 같은 거 구경 그런 거 재밌는 건가? 자전거라.
사진을 취미이자 일로 하고 있어요. 요즘은 군림보님 유튜브 보는 게 취미요.
오, 어, 내 친구 중에도 포토그래퍼 있는데 신기하던데.
린보님 취미는 수집 아닌가요?
아, 제 취미는 또 외형적으로 방금 보면은 먹는 거일 것 같아요.
갈고리 수집.
진짜. 어디 가서 내가 방송한다고 하면 다들 이럴걸. 어, 니 먹방 하나 이럴 것 같은데 나한테? 어, 어 먹방 하는 것 같네.
림보님 오늘도 출첵이요. 그래서 컴퓨터는?
어, 어, 아니 나 먹방 안 하는데. 아, 진짜 그럴 것 같은데? 아, 저, 네, 방송하고 있어요 라면은. 아, 내가 방송한다는 말을 밖에서 안 하는구나. 하더라도 그 말을 하는구나. 아, 유튜브 한다고.
취미로 보드타기 재밌어요. 대장님이 타시면 날아라 슈퍼보그. 아, 아닙니다.
아, 나, 예? 제가 보드를 살면서 한 세 번 타봤는데, 와, 그것도 진짜 힘들어요. 진짜, 와. 한 세 번 왔다 갔다 하니까 뒤지겠던데.
의자형. 림보 형이 내 위에 앉으면 난 살 수 있을까? 형이 그리워. 의자형은 살아있어?
살아있지, 어? 가벼운 나를 딱 지탱하고 있는 당연히 살아있지, 뭐. 못 살 이유가 있나, 그지? 맞아, 나 밖에서 뭐 하냐면 다들 나는 항상 크리에이터라고 소개하는 것 같아. 예전부터 워낙 방송하는 사람에 대한 인식이 별로 안 좋은 걸 기억하다 보니까 좀 그런 것 같아, 나도. 맞아, 맞아.
읍, 읍.
의자. 왜? 별로 안 힘들잖아, 의자. 어? 또 빼, 꾀병 부리고 있어. 다 바삭불러. 어, 아무렇지 않았어. 소리가 살짝 컸어. 어. 에미사는 뭔가 바로 옆에 쏜 듯한 소리가 나면 안 돼. 약간 거리가 있는 듯한 소리가 나야지. 이렇게 바로 옆에 쏜 듯한 소리가 나면 별로 안 좋아. 인정, 여러분? 이 거리에서 바로 쏠 리가 없거든. 그죠? 그래, 여러분, 배고플 때마다 그거 한 번씩 봐. 다이어트에 굉장히 효과되는 효과 있는 영상.
뭐래. 방송 시작하면서 피자 시켰는데 크.
<laughs> 아, 굉장히 좋은 현상. 팔삼오팔 님 좋아요. 아, 피자 맛있겠다. 배가 있어야 될 텐데. 아래 보라고 하지마. 너무 많이 들었어. 그만하지마. 니모님 밑으로 보면 있잖아요. 그만하지마.
구나 십일월 일하니?
뭐야, 저 사람이야?
뭘 뛰어와 이 자식아. 어? 그러면 되겠어요? 안 되겠어요? 야, 얘가 이까지 온 거 배가 없다는 뜻 아닌가요 여러분? 이까지 왔다는 거?
한 입만 딱 먹는 음식이.
림보님 살 빼기 턱걸이 다섯 개 오십 덜렁.
잘 들어! 간다! 지금 한다. 잘 들어! 간다! 후.
대장님 저 오늘 생일이에요.
잘 들어!
이돼지가 자기장 밖에서 한다고.
하나! 둘! 셋! 셋! 아. 소리 들렸어? 맛있어. 아, 덕분에 덕분에, 덕분에 풀업바 썼네요, 네.
일 세트 세 개씩 나눠 하는 대장이 다섯 개 한 번에 한다고. 히읗.
세 개 아니었어요? 다섯 개가 아니라 세 개 했는데? 아, 다섯 개야?
입니다.
아, 잠시만.
이 스트리머는 같이 안 하시나요?
아씨. 네 개. 다섯 개. 정말 열정적인 스트림 아닙니까?
방금 쿵소리 부서지는 소리 아니죠.
아예 풍소리 저희 그거야. 풍소리 하는 게 그 고무줄 같은 게 그 내가 <laughs> 잘 안 되니까 도와주는 게 있어. 체중을. 뭔지 알 거야. 밴드 같은 거. 그거 때문이야.
숨소린 거의 오십 개 한 것 같은데.
아 진짜 힘들어 진짜. 여러분 내 몸뚱아리로 다섯 개나 생각해봐 여러분. 진짜 잠시 상상해봐. 림보 몸뚱아리로 뭐야 이거. 뭐 배가 하나도 없어. 미쳤.
인정.
아 우리 신가님 원톨쿠노 와 진짜 감사합니다. 덕분에 이제 풀오빠를 썼네요. 네. 아 우리 신가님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정말 감사해요. 어 배인 뭐야 씨 뭐야 여기. 저 첫 거리를 다섯 개나 했더니 정신이 없네요. 어 인정? 아 턱걸이 다섯 개나 했더니 정신이 없네요.
분하 물결표 물결표 대장.
자 굉장히 어디로 좋아질라나? 아, 이쪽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요? 아 잠시만 에어컨 좀 틀게요. 아 힘들어. 아 턱걸이 다섯 개 이렇게 힘들었어? 옛날에 한 번에 열다섯 개 쓰겠는데? 사람 아니야 이거? 잠시만. 아 사람 본 것 같은데 여기서 방금? 너 죽어.
억울해? 소용없어. 응, 억울해도 어쩔 거야. 눈 크겠다. 또 물고기 있을지 몰라. 공짜 물고기. 어, 저 물고기 발견, 물고기 발견. 삐뽀 삐뽀 삐뽀.
오자마자 어디서 사악한 웃음소리가 자주 못 질러 죄송합니다.
물고기 두 마리 발견. 보이시나요 여러분? 물고기 두 마리. 고개를 드시오. 음. 어? 아, 미안. 음, 좀 아프네. 미안. 너 살 수 있어? 죽을 것 같은데? 얘한테 두 대 맞았거든요? 좀, 좀, 좀 이따 여러분 경박사 뜰 거예요. 잘 보세요 여러분. 안녕. 물고기 발견. 앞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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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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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고기 정면 물고기. 쟤 상륙하겠다. 상륙했다. 오, 야 뭐야, 왜 이렇게 잘 쏴? 뭐야? 에미사구야? 이런 대빵 열받겠네. 뭐 잘 거 아니죠? 경박사 떴나요 여러분? 경박사? 떴어. 보셨죠? 제가 이렇게 착한 사람입니다 여러분. 배려심 지렸죠? 죽이지 않고 그냥 가는 거? 저한테 있는.
꿀꿀이거든요. 흥.
와. 어, 에임이 좀, 어, 쟤 죽은 것 같은데?
돈미래 대장님.
아, 왜 이렇게 나 나쁜 사람 같지? 나 그냥 착한 사람인데? 처음 오신 분들 보면 오해하시겠다. 음, 반가워요. 음, 안녕하세요. 전 이미 적을 맞출 생각이 없었죠? 유에이제트만 요격.
아무리 생각해도 착한이 아니라 추악한 같은데.
사람 보이죠?
뱃살만 봐도 얼마나 추악하게 먹었는지 알겠는데.
보였죠 방금? 삼백.
양심은 먹지 마세요.
머리 맞다. 한 방만. 한 방만 더. 오케이. 마이크로 시프트. 와, 짝퉁 잡았네. 역시 여러분 이미테이션 안 좋은 거예요. 그죠? 경박사 또 떴네. 둘 남았다. 오, 뭐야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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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몽님 백 달러 성공하나?
유하아.
뭐 뒤에 진짜 말도 안 되게 막 뭐야. 오케이.
와, 잠시만. 이게 진짜 감당이 감이 안 나는데 어디 있을지? 이쪽이나 이쪽 방에 있을 것 같은데? 위치라도 파악하고 싶은데. 아! 아! 웨이크였어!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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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웨이크였어! 아, 나 반응이 너무 늦었다. 와, 이런 웨이크에 당하다니. 아, 까비. 아. 와, 이런 썩은 물, 와.